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자리 좋네요.
어, 저, 아이고, 저, 예, 열한 시에 드림님, 그리고 열두 시에 심심님, 그리고 한 시에 어, 빵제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별사탕님이 저쪽에 세 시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어, 열한 시, 열두 시가 진짜 가까운데 저분끼리 걸렸네요.
네. 네네. 어, 이제 정찰도 빠르게 되고, 예, 그거를 잘 알고 계시니까 overlord도 예, 바로 옆으로 보내서 진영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예, 서로 overlord가 만나서 어, 무조건 구발업을 할 텐데, 예, 이 저글링이 이제 안 뛰고 있을 수도 있고, 아무튼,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럴 수도 있지만, 아무튼 zealot이 이제 한 시 zealot이 아무래도 세 시보다는 빨리 합류를 할 거라서 그런 점도 이제 세 시에는 zealot이 올라오다가 싸먹히는 경우가 많이 생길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세 시 같은 경우에도 이게 바로 직선으로 중앙의 센터로 갈 수 있는 방향이 아니라 살짝 위로 올라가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 경로를 가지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자리는 일단 세 시가 너무 불리하고 아까 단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과정에서 이제 질럿이 많이 싸먹히는 걸 우리가 많이 봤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싸먹힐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구드론, 구발업 다 양쪽 다 하고 있어.
네네. 네.
어, 그냥 어, 드림님 그냥 구드론?
양쪽 다 구발업. 네.
어, 아니죠. 예, 구발업 해야죠.
어, 네네, 해야 됩니다.
예, 그렇죠. 가스 지어야죠.
맞습니다.
가스가 조금 있긴 했는데, 아, 정훈이 목소리가 또 작다 그러네요.
네.
잠깐만.
어, 지금도 작으신가요?
어, 지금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바로 앞에다가 대고 얘기를 해야겠네요.
예, 예, 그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정우님이 저랑 예, 진짜 바로 앞에다 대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네네.
이렇게 하고. 아니면 핸드, 저, 저 오늘 핸드폰도 디스코드가 되거든요.
아,
그걸로 어플을 깔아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어, 제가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
네네. 그래야 되겠네요. 아, 제가 핸드폰을 아이폰 식스에스를 쓰고 있는데, <laughs> 네, 이천십오 년도에 나왔던 핸드폰인데, 아, 그거를 아직도 쓰고 있다 보니까 좀 어플을 새로 까는 거에 대해서 조금 보수적이었는데, 시도를 해봐야 되겠네요.
예, 나중에 한번. 네. 어, 식스에스 쓴다고요? 네. 네. 아, 그렇네요. 용량도 그렇고, 예.
네네.
어, 그건 이해합니다.
네.
아, 어떤 기분인지는 저도 압니다.
아, <laughs> 맞아요.
저도 옛날에 오래 써가지고 저거를 파이브에스를 엄청 오래 써서, 예.
<clears throat> 네네.
아무튼 일단은 지금 구발업을 양쪽 다 했고 저글링 대 저글링이 나왔어요.
예. 어휴. 네. 이게 보통 저글링을 이렇게 구드론 하고 나서 한 부대 정도까지 계속 생산을 하게 되면 돈이 이제 쌓여 있어서 두 번째 처리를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 있는데, 그 두 번째 처리를 자연스럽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저글링을 한 기라도 좀 잃지 않고 좀 잘 사용해야 되겠는데, 아, 지금 드림님이 sunken을 좀 먼저 건설하면서 해처리 타이밍이 좀 자연스럽게 늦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 심심님보다.
아, 그러면 네.
네, 지금 심심, 네네.
그러니까 좀
아, 심심님이 지금 두 번째 해처리 지으려고 벌써, 예, 지었죠. 네, sunken을 짓고 안 짓고가 이렇게까지 차이를 만드는데, 네네.
아, 그렇네요.
sunken을 하나 깔면 그 엑스티에스 팀에서는 sunken 까는 거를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 옛날에 sunken을 하나 치면 hatchery를 하나 짓는 거랑 똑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그, 그 정도로.
예- 예전에 엑스티엑스 팀들이. 네네. 근데 진짜 딱 지금 모습이 드림님하고 이제 심심님하고의 모습이 진짜 sunken을 하나 지어버리니까 두 번째 처리가 아예 늦어버려서 조금 어, 불리해지지 않았나? 뭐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정찰이 안 된 상태에서 lair를 가는 거랑 이렇게 overlord가 또 위에 떠 있는 상태에서 lair를 가는 거랑 또 다르다 보니까 끊임없이 아마 좀 방어해야 되고 심리적으로 좀 위축된 상태에서 경기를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야, 그렇네요. 어, 근데 어떻게 보면 일 대일 싸움이 됐어요.
네.
지금 한 시, 세 시가 일 대일 하고 있고, 열한 시, 열두 시가 또 일 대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맞습니다. 어, 정찰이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심심님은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저글링을 계속 찍어서 two hatchery에서 계속 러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그냥 lair를 따라가도 되는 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 아, 일- 어, 가스를 캐네요. 심심님도 가스를 지금 한 기 정도는 캐고 있거든요. 일부러 하는 캐는지 모르겠는데.
아, 네네.
어, 그래도 세 시 쪽, 어, 같이 있겠, 어, 잠깐만, 이거는 빵제님이 이거 가들, 가두려다가, 어, 이거 싸움 잘해야 돼요.
lair를 가겠다. 네.
zealot 싸움.
예, 진짜 잘해야 됩니다.
예, 이거 지금 zealot 숫자가 크게 차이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 지금 입구를 좀 좁히려고 pylon을 지어놨는데, 오, 별사탕 좋아요. 이렇게 싸우는 거? 물론 프로, 오, 예.
네네. 무브를 땡기면서 지금, 아이고, 네.
오, 이거 probe 한 기가 있긴 한데, 오, 잘, 아, 서로, 어, 예, 치고받고 했어요, 서로.
네네. 네네. 별사탕님이 그 왼쪽으로 질러서 무브 땡기면서 어택을 해주셨는데 좋은 컨트롤이었습니다.
네. 어, 너무 좋은 컨트롤이었고, 지금 zealot 하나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하나가 아니라 인구수가 오 정도 차이 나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어, 이러면은 빵제님이 한번 빼야 될 것 같아요. 예, zealot이 지금 두 기 차이 나요.
네네. 네. 아, 저 저그 진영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어, 그러네요. 저그, 아, 저그는 지금, 어, sunken 러쉬?
성클로씨, 와.
sunken 러쉬? 아, 이 판단 너무 좋은데요, 지금?
네네. 너무 좋네요. 예, 저글링 숫자에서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또 자유로운 플레이도 할 수가 있었고, 아, lair도 결국에 파괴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왜- 네. 네네. 예, 지금 이게 드론이 또 다요. 어, 이거, 저- 그, 그래도 sunken, 어, sunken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 zealot 싸움은 지금 다시 빵제님이 zealot을 보내서 어떻게 좀 맞춰주곤 있어요.
아, 네네. 네,
예.
맞습니다. 아, 근데 zealot이 아까 패배의 여파가 지금도 있네요.
아, 네.
zealot이 한 두세 개 정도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 차이가 나요. zealot전은 확실히 차이가 나는데, 이게 진영으로 어떻게 좀 만회를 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시간을 벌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팀 저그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나오지만 못하게 해주면, 어, 이렇게 싸우면 안 되죠, 빵제님.
네네. 시간만 끌어줘도. 네네.
아, 아, 그렇죠. 이렇게 시간만 벌, 어, 이거는 빵제님이 좀 잘 싸운 것 같, 아, 그렇지도 않네요.
네네. 아, 이게 그냥 세미 싸움만 놔도, 네, 좀 유리한 상황이어서, 그냥 어택을 찍고 아- 아마 화면을 안 봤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네.
그래서 순간 밀렸을 수도 있지만, 결국에, 네.
네, 그렇, 네.
아, 근데 인구 차이가 많이 벌어지긴 했어요. 이십팔 대 사십칠, 거의 이십 차이 나서 이러면 질럿이 한 네댓 개 차이 나는 거거든요, 사실은.
네네. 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어 probe를 지금 빵제 선수는 안 찍고 있고 드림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별스타 아 누가 어 아 예.
빵제네. 예.
그 별사탕 선수는 끊임없이 또 찍어주고 있어서 인구수 차이가 아마 거기서도 발생을 할 것 같아요.
음. 예, 그런 것도 나고 캐논을 또 짓고 있네요. 뮤탈을 생각하다 보니까 가스도 지금 캐고 있고 조금씩 차이가 나고 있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냥 저 드론도 저기 뭐 무탈도 못 찍겠네요, 드림님.
네네. 맞습니다.
아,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요. 이거는 위치가 너무 안 좋았고.
네네. 아 초반에 sunken을 짓는 게 저는 쪼끔 패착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아, 그 아니면 처음부터 발타를 갈 생각에 성큰을 지었던 것 같은데 심신님이 성큰 러시가 너무 좋았네요.
네네. 음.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저그가 열한 시, 열두 시가 나왔을 때 무조건 저글링 싸움으로 유도를 하는데 쪼끔 드림 선수가 어 저그 유저가 아니다 보니까 어 조금 어 일반적이지 않은 선택을 해서 조금 극복을 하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네 결국에 저글링을 네 많이 사용한 심심 저그가 네 원래 헌터에서 저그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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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지금 이 대 일 상황이 됐고, 아, 이거 질럿 저글링이 싸먹으면 그냥 끝날 것 같아요. 예. 오, 저, 저글링 어디 가나요?
네네네.
어, 저, 어, 저글링 도와줘야죠.
어 질싸움이 아니죠.
예, 어, 저글링 뭐 하나요?
네네. 아 이제 probe 죽이러 가고요.
예, 싸워야죠, 같이.
네 나머지는 이제 어택 땅 찍어 놓으면 됩니다.
예, 밑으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어택 해놓고.
네.
예, 이러면 질 수가 없는, 어, 근데 질럿 되게 많긴 하네요, 별사탕님.
아. 아 진짜 많네요.
진짜 많네요. 오, 이겼는데요?
네.
오, 별사탕님 이걸 이겼는데요? <laughs> 질럿, 어, 빨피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와.
오, 이거는 압승을 해버렸네요.
네. 음.
근데 아무튼 지금 자체는 유리하다고 하더라도 한번 지금 테크를 올리고 있고 빵제님이 아 지금 끝내야 되는데 아무튼 어디든 지금 둘 중에 하나를 끝내야 되는데 아, 나갈 수가 없어요.
네네. 네. 네.
나가면 저글링이 지금 돌아서 들어오기 때문에
네.
나가기도 어려운 상황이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어, 어 일단은 질럿이 지금 올라왔고 저글링이 지금 어, 예, 저, 저 help 오네요.
네. 아.
어, 아 캐논 러쉬를 아 이런 어, 어 이거 못 봤네요 저희가.
아 저기 캐논 러쉬. <laughs> 와. 아예 못 봤네요 여기는. 네네.
예, 저희가 완전히 못 봐서 어 이거는 성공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됐는데요, 잘하면?
못 봤습니다 여기는. 네. 네네. 그래서 사실 지금 포토 캐논이 하나 완성된 상태에서 두 개가 추가적으로 건설되고 있는데 이게 성공하기 위해서는 사실 세 개를 동시에 졌어야 됐는데 아 쪼끔 네 쪼끔 빠르게 쪼끔 급하다 보니까 마음이 그렇게 하나가 먼저 완성되면서 또 쉽게 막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그렇네요. 예. 네네. 어 아직 막히진 않았는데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아, 아 추가 병력이 와서 막히겠네요.
네네.
예.
네네. 결국엔 정리가 될 건물이었고요.
네.
이 사백오십 원이 결국에는 probe나 zealot으로 환산이 되는 게 결과론적으로 더 좋은 그림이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네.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근데 별사탕님도 변수를 좀 창출하려고 그랬는데 아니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개를 동시에 지어서 아까 세 개가 동시에 공격을 했다면 어, 결과가 조금 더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네네. 조금 더 위협적이었을 텐데, 네, 아쉽게 됐습니다.
역- 역전이나 좋은 결과가 나왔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러지 못했고 지금 아, 이제 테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어떻게 어 근데 왜 템플러 아카이브를 짓다 취소했네요, 빵제님.
네네. 네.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 빵제님이 미네랄이 부족해서 그러셨을까?
네. 어, 그럴 어, 아무튼 취소를 한번 했고 아마 병력을 한번 더 찍어두려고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왜 취소했을까요? 네. 네네.
예.
네네. 그 갑작스럽게 포토 러쉬를 하다 보니까 지금 가스통 옆에 포토 캐논을 지으면서 방어를 하셨는데 아마 이 포토 캐논을 짓기 위해서 Templar Archive를 좀 취소하면서 자원을 모으셨지 않을까?
네네. 네.
뭐 그 정도 생각은 해볼 수가 있는데 뭐 왜 취소하셨는지는 진짜 나중에 한번 여쭤봐야 되겠네요.
아, 네. 아, 그렇네요. 아무튼 그러니까 별사탕님이 지금 불리한 걸 극복을 하려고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데 어, 결국에는 오는 공격이 다 막혀서 예, 지지가 나왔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 예, 지지가 나왔습니다.